지수연, 엘리, 최유정, 김도연, 세이, 루아, 리나, 루시, 위키미키. 우리와 내가 하나가 돼서 8명이 또 멋진 음악을 만들어내는 우리 위키미키입니다. 네, 좋습니다. 애교를 좀 마음껏 마음껏 보여주세요. 오른쪽을 보면서 애교.
Hey yo, this is the one. That's what you do to me. Oh yeah. Take time 다가와줘 그런 말은 안 할래. Hey boy, 내가 좋은 것들도 날 따라 반짝거리는 건 네가 날 맘에 들었다는 의미. 다시 한번 하고 나의 여자 두 눈에 혹시 거기 이미 난 오늘과 내일과 모레 중에 골라야 한다면 오늘로 해. 나랑 지금 갈 때가 좀 있어가지고 잠깐 손 좀 잡을게. 누가 누굴 많이 좋아한대. Every time, yeah, every time, yeah. 즐거워하지 말자 바래. 성급하지 말자 바래. 바로 지금이야 like you baby. Boy, 잠깐만 네 마음속 뭐가 넌 그렇게 비밀이 많은데 좋아한 사람이 무조건 지는 거래. 굳이 이길 생각 없어. I don't mind it. 그 머리는 어깨랑 가슴 중에 머리는 굴리지 않기로 해. 그래서 모르는 척 흘러서 투명하지. 이제는 내게 말해봐. 누가 누굴 많이 좋아한대. Every time, yeah, every time, yeah. 즐거워하지 말자 바래. 성급하지 말자 바래. 바로 지금이야 like you baby.
Hello. I just wanted to say there's something on my mind. 그러니까 우리 만날까?
Yes or no 대답은 둘 중에 하나야. 나 궁금하고 답답하고 헷갈리고 애매하고 별로별로 말해봐 어떻게 할래. 표정 보는 건 싫지 않네. 그럼 뭔데 이제 뭔데 네 마음이 사실인지 밝힐 때도 됐어 그치. 표정 보니 너도 싫지 않네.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한대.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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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지금 미안해 그대네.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눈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게 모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건네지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곧 지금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나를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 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줘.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아 나를 사랑해 날 세상이 볼 수 있게
첫 번째 공개한 무대였어요. 막상 이렇게 첫 무대를 마치고 나니까 지금 느낌이 어때요?
되게 긴 시간 동안 열심히 준비를 했고 그래서 되게 합도 잘 맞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되게 이번에도 안무도 너무너무 좋게 나와서 재밌게 연습을 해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처음 보여드리게 되니까 뭔가 그동안 연습했던 게 생각나면서 네, 앞으로 더 많은 무대들이 남았으니까 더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컴백이 밀리는 거는 뭐 자주 있는 일이지만 이게 회사 문제로 넘어가니까 걱정이나 불안감이 없었을 수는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에는 어땠는지 그리고 요번 활동 각오와 함께 좀 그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회사 문제로 밀린 것보다는 저희가 다 막 독감이 번갈아 가면서 이제 걸렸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리고 뮤직비디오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건강 상태도 상태지만 뭐 일정도 더 밀리게 되고 이래서 촬영 날짜도 조금 뒤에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게 되고 이래서 좀 상황상 밀렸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회복을 빨리 하고 준비도 더 열심히 하고 거기에 이제 힘써서 오늘 이렇게 다행히 무사히 잘 컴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걸그룹들이 많이 컴백을 하는데 그 안에서 차별화되는 우리만의 이제 그 매력은 뭔지 차별점이 뭔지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집 때도 teen crush라는 저희만의 그런 매력을 가지고 이렇게 나타났는데 저희 이번 2집 Lucky도 teen crush를 이어서 저희만의 뭔가 10대만의 발랄하고 통통 튀는 그런 느낌과 뭔가 girl crush한 그런 멋지고 당당한 매력을 이렇게 합쳐서 저희만의 teen crush 8명의 소녀들의 매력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런 차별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패럴림픽의 이 수화와 관련된 또 많은 선수들을 응원하는 곡이니까 저희가 가서 꼭 좀 응원하고 싶어요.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
네, 저희 위키미키 정말 동계올림픽 정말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정말 숙소에서 모여서 옹기종기 이불 깔고 TV로 정말 열심히 응원하고 있으니까요. 네, 저희 응원을 좀 더 이렇게 확 할 수 있는 무대를 한번 서보고 싶습니다. 저희 Butterfly 네, 노래도 내고 저 안무도 열심히 맞췄으니까요. 네, 꼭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듣고 오늘 쇼케이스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저희 위키미키가 1집 첫 데뷔를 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와 또 다른 모습으로 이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네, 예쁘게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이 자리에 오신 많은 기자분들께 마지막으로 각오를 담아서 멋지게 인사하고 인사하고 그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시죠.
네. 네, 저희 오늘 2집 Lucky 쇼케이스 보러 와주신 저희 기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 저희 위키미키 앞으로 더 열심히 활발히 활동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Let's get crazy! 위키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멋진 활동 기대할게요.
네.